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음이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상에 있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일을 힘입어 어여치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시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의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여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택한 자들 중에 누구냐 아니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너무 고맙습니다. 야, 월요일날 새벽에 이렇게 찬양대에 있는 교회가 몇이나 될까요? 이렇게 수준 높은 찬양 얼마나 감사한지 기다려져요. 너무 고맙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의 삶의 연장선 위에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면면이 흐르고 있음을 기억하며 한순간도 잘못된 길로 헤매거나 시간을 낭비하거나 다른 사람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은 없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하는 일, 이해하고 섬기는 일, 그리고 다른 사람의 약점을 덮어주는 일, 그런 일들을 열심히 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필요한 말씀 주시길 원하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12절부터 봤죠. 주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어제 새벽 본문 말씀이 이어지는 말씀인데, 주님은 가끔씩 물어봅니다. 12절에 보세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수사학적 질문이죠. 예수님이 무엇인가 진리를 가르치기 전에 꼭 물어보세요. 뭘 물어보세요. 뭘 물어보시면 이제 질문을 하면 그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생각하지 않습니까? 생각하면서 배워요. 고대나 또 그리스 철학자들도 항상 수사학적인 질문을 던지고 해답을 찾고 또 대답을 하면서 진리를 찾아나가는 방식들을 선택했는데, 여기서 우리는 배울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하다 보면 질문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지? 왜 이런 일이 생겼지? 이건 도대체 뭐야? 하고 의문이 들 때가 있는 일들이 가끔씩 생겨요. 물음표가 던져지죠. 왜 그렇죠? 왜 그렇죠, 주님? 왜 이런 일이 생겼죠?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게 성격이 아닙니다. MBTI 문제가 아니고 문제가 생길 때 문제에 자빠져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문제에 짓눌려서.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문제는 해답이 있다는 전제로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해답이 있습니다. 그 해답이 빨리 찾아지든지 늦게 찾아지든지 상관없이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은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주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문제를 풀어가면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있겠지. 그리고 이 문제는 분명히 풀리겠지. 그리고 이 문제를 내신 목적은 우리를 위한 것이겠지라는 생각 꼭 하셔야 돼요. 그래야 세상을 살아가면서 욥이 당한 왜 이런 일이 생겼지? 왜 그렇지? 왜 그렇지? 하면서 why? 라는 질문을 던졌는데 why에 대한 해답을 찾는 과정 속에서 what? 그래, 무엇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것일까? 라는 질문으로 전환됐다는 얘기를 예전에 욥기 강의를 하면서 설명드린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또 저의 삶 속에 이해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됐을 때 해답이 있을 거야. 그리고 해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있을 거야. 그래서 여러분 꼭 생각하세요. 꼭 생각하시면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효과적인 가르침을 위해서는 항상 질문을 던지시는 방법들을 선택하시면서 너에게 한 것을 너희가 아냐? 한번 생각해봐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고 주라고 부르지 않니? 그렇죠. 나의 주님이시죠. 그런데 주가 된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겼지. 너희는 나의 제자라고 하고 그 종이 할 수 있는 노예가 해야만 하는 일을 주인이 제자를 위해서 했지. 그런데요, 주인이 종의 역할을 했다면 주인의 제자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겠니? 라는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주인이 종이 됐다면 종은 어디까지 내려가야 정상적인 거예요? 더 내려갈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 서로서로 섬겨라 이 얘기입니다. 너는 예수 나를 주인이라고 여겼는데 주인인 나는 너희들을 섬겼잖니, 종처럼. 그러면 종인 너희는 서로 섬기는 게 뭐 그렇게 힘드니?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충분히 이해되는 얘기지 않겠습니까?
그 얘기를 지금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본을 보인 거야. 만일 개인적인 적대감이나 교만함 때문에 허리를 굽히지 않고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없다면 그것은 옳은 일이 아니야. 왜냐하면 14절 보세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은 일이야. 그렇게 하지 않다는 것은 옳지 않은 일이야, 이 말이잖아요. 물론 나와 다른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와 안 맞아요. 말만 하면 상처를 주는 말을 하고 흥분하고 화를 내고 말도 안 되는 어거지를 부리고, 나도 그럴 때도 있고 상대방이 그럴 때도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아유, 말하기 싫다. 그런데 그게 옳은 행동이 아니랍니다. 옳은 거 아니야. 왜냐하면 서로 발을 씻어준다. 어제 우리가 설명했죠. 발은 냄새나는 부분입니다. 사람을 격리시키고 차단시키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더럽고 안 입고 치사하고 이런 것들 안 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씻어주는 것, 서로 씻어주는 것, 서로 도와주어야 되는 것, 서로 더러워졌을 때 씻어주는 것, 그렇게 해야 돼. 여기 지금 14절에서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한국 성경은 살짝 표현했는데 영어 성경 보세요. You also should wash one another's feet 이렇게 써 있어요. Should라고 써 있어요. Should. 꼭 그렇게 해야만 돼. 서로 발을 꼭 씻어줘야만 돼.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게 주인이 종의 발을 씻겨준 것을 보고 종이 서로 서로의 발을 씻어줘야만 하는 건 당연하지 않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 1절에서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 끝까지 사랑하신 그 제자들, 주님이 발을 씻어줬던 그 제자들은 예수를 팔 유다도 포함되어 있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를 버리고 다 도망갈 제자들도 포함되어 있고 예수를 세 번 부인할 베드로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주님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흉내를 한번 내보려고 해요. 아니 좀 마음 아프고 아이 보기 싫어. 그렇지만 좀 시간이 지나서 다시 힘을 내서 다시 사랑하고 그를 위해 기도해야지. 그런 마음이 저에겐 있습니다. 아예 제쳐두고 다시는 안 봐. 그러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주님이 그걸 옳은 일로 생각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방에 제가 앉는 책상의 오른쪽 편 위에 제가 늘 바라보는 쪽에 조각상이 하나 있습니다. 조각상은 예수님이 제자의 발을 씻겨주는 그 조각상을 하나 두고 있어요. 항상 봅니다. 그걸. 항상 봐요. 우리는 그런 찬양 부르지 않습니까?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주의 얼굴을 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이 찬양에서. 주의 얼굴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주님을 지금 발 닦고 계시는데. 낮아져야지 보여요, 주님 얼굴 이렇게. 주님이 지금 우리 발 닦고 계시는데 이렇게 주님 얼굴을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주님처럼 낮아지고 주님처럼 고개를 숙이고 주님을 봐야 주의 얼굴을 보이지 않겠어요? 근데 뻣뻣하게 서서 주의 얼굴을 보고 주님을 닮겠다고 하는 소위 말뿐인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세상은 혼탁하고 교회는 시끄럽고 우리의 삶이 행복하지 않은 겁니다. 왜 우리는 주님을 닮는다고 하면서 주님처럼 낮아지는 것을 싫어할까요? 왜 존경받고 싶어하고 목이 뻣뻣하고 소위 교회에서도 직분을 가지면 왜 예전과 다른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갈까요? 교회가 크면 내가 커진 것처럼 왜 작은 교회 교인들을 함부로 여길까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발을 닦으시려고 낮아지셨는데요. 종처럼 노예처럼 무릎을 꿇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그 발을 하나하나 닦으시느라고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데요. 40대 중반에 40대 초반인가? 아, 초반이네요. 43살, 4살쯤 됐을 때 남자들도 갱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왠지 인생을 돌아보니까 아, 내가 뭘 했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안양에서 담임할 때였어요. 담임교회를 할 때. 그래서 사진기를 아내 몰래 사서 나중에 들통나서 큰일 날 뻔했죠. 그 사진기를 하나 사서 그 기도원에 가서 이렇게 사진들을 이렇게 찍으면서 제 마음을 이렇게 다스렸던 적이 있었어요. 몇 달 동안. 몇 달 동안 살았다는 게 아니라 틈만 나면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 경기도 광주에 그 광림수도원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거기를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예수님의 일생에 대해서 쭉 올라가는 겨울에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겨울에 가서 사진을 이렇게 쭉 찍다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장면에 이렇게 앵글을 맞추고 사진을 찍던 순간이었어요. 얼마 전에 눈이 내렸고 올라가던 때에는 눈이 좀 녹아내렸던 때였습니다. 예수님의 머리 위에 쌓였던 눈이 녹아서 이렇게 흐르는데 예수님의 눈에 움푹 들어간 곳에 맺혔다가 눈물처럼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생각했죠. 아, 주님 울고 계시는구나. 주님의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울고 계시는구나. 그때 생각하니까 저도 지금도 많이 생각합니다. 그 사진을 찍었어요. 그 보고 싶으시면 제 방에 와서 보여달라 하세요. 제가 그때 찍은 사진으로 사진첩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앨범을. 그 사진 책을 발행했는데 다 팔렸어요. 대단하죠, 여러분? 딱 두 권 만들었거든요. 두 권 만들어서 제 집에 하나, 제 사무실에 하나. 근데 그 사진을 가끔씩 봐요. 이렇게 눈물 흘리시고 목회가 쉽지는 않겠지만 앞으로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들이 있고 내 목회를 힘들게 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울면서 가야지. 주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그런 생각하면서 목회하고 있습니다. 몸을 낮춰야 주님의 얼굴이 보여요. 몸을 낮춰야 돼요. 낮춰야 주님이 우리의 발을 닦아주시면 주님의 얼굴이 보이는 겁니다. 발을 씻겨주는 자리에 가야 돼요. 내 발 씻어줘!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발을 씻겨주는 자리에 계속 내려가야 됩니다. 계속. 그런데 알긴 압니다. 그런데 못하겠어요. 17절 보세요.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야, 알긴 왜 모릅니까? 다 머릿속에서 다 그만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지성인들 다 알고 계십니다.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성경도 저보다 더 아는 사람도 있을걸요? 근데 알고 있으면 뭐해요? 알고 있으면이 아니고 알아들으면이 아니에요. 알고 행하면이라고 써있잖아요. 아는 것을 행해야 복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알고 행해야. 야고보 사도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2장 14절에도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겠냐. 한번 17절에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또 한번 26절에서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계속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알고 있으면 뭐합니까? 알아들으면 뭐합니까? 아는 것을 행해야 되는 거죠. 주님은 우리에게 겸손하라 말씀하시고 남의 발을 서로 서로 씻어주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아요. 더러우면 피해버립니다. 아이 더러워, 피해버립니다. 저 사람 왜 저렇게 더럽지? 하고 여기저기서 그 사람에 대해서 욕을 합니다.
근데 그러면 안 돼요. 그 사람이 내게 아픔을 주어도 당장은 말하고 싶지 않아도 그 사람을 용서하고 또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힘이 생기면 또 그렇게 해야 합니다. 일어나서 다시 그를 섬겨야 됩니다. 또 다시 상처를 주고 힘든 마음을 주고 목회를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가져다 준다 해도 다시 일어나서 섬겨야 됩니다. 주님의 눈물을 봤으니까. 성경에는 그런 일들이 많아요. 누가 날 위해 저기로 가서 내 일을 할 수 있을까? 누가 날 위해 갈까? 누가 날 위해 갈까? 이사야 6장 8절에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고 주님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행할 사람을 찾고 계셨습니다. 그때에 내가 이르되, 이사야의 말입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하고 이사야가 주의 사역자로 쓰임을 받는 장면이 이사야 6장에 나와 있습니다. 듣기만 하면 뭐합니까? 날 보내주십시오. 날 사용해 주십시오. 내가 주의 일을 하겠습니다 하고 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생각만 하면 뭐합니까? 주의 일을 해야지. 그래서 진정한 축복은 듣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많이 알고 있는 데 있지 않습니다. 아, 우리 집은 말이야 신앙인이고 뭐 우리 아버님은 누구고 뭐 우리 누군 누구고 그런 거 아무짝에도 쓸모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만이 축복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인생에 한 몇 번쯤은 단기 선교도 가세요. 아, 난 힘이 없고 아는 것도 없고, 아는 것 없고 힘이 없는 사람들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예배를 마치고 이제 조금 6시에 태국 단기 선교 출발합니다. 행복한 자들이죠. 듣기만 하고 아, 언젠가 가겠지 하는 자들이 아니고 듣고 순종해서 떠나는 귀한 단기 선교팀을 위해서 여러분 일주일 동안 기도하시면 좋겠고, 또 뭐 이것저것 다 부탁드릴 수는 없어서 아무한테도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새벽에 나오실 분들은 그래도 저를 위해 기도하실 것 같아서 기도 부탁드리는데, 저 오늘 9시 반부터 어디 가서 설교해야 해요. 쉽지 않은 설교 자리입니다. 9시 반부터 10시 10분까지인가? 그런데 그냥 생각하셔서 좀 기도 한번 해주세요. 기도하지 않고 가도 뭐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다가 그래도 기도 부탁하면 한두 분이라도 기도하면 하나님 은혜 주시겠지. 뭐 자세히 물어보지 마세요. 그냥 뭐 그런데 하여튼 가서 설교를 하게 되었어요. 9시 반부터. 그러니 꼭 기도해 주십시오. 꼭 기도하신 분들은 하나님 다 기억하셨다가 좋은 곳에 갚아주시도록 저는 늘 기도하겠습니다.
단기 선교를 위해서 오늘 제가 오늘 아침에 우리가 설교를 해야 되는데 거기 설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다가 돌아가시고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주의 얼굴을 보려면 주님처럼 낮아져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 앞에 다시 엎드립니다. 더러운 부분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아, 얼굴 보기도 싫어. 말도 섞기 싫어. 저 사람은 맨날 날 힘들게 하는 사람인데 뭐 하고 내 마음속에서 제쳐놓았던 사람이 있다면 다시 그들을 품을 수 있게 하시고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겠냐? 그것이 옳은 일 아니겠냐? You also should wash one another's feet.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보여주셨던 그 본을 따라 오늘도 서로서로 발 씻겨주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고 했으니 행할 때까지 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날 보내주십시오 라는 헌신에 따라 오늘 단기 선교팀이 일주일간 사역을 하고 돌아옵니다. 그들의 사역 가운데 은혜 허락하시고 또 오늘 저를 보내신 그곳에 마땅히 해야 될 말씀들 잘 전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